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나이 40 넘어 이혼하게 된 여자 사람이에요. 다행히 애는 안 낳기로 했던 터라 거추장스럽게 다시 볼 일은 전혀 없을 겁니다. 뭐 이제 이혼한 마당에 누굴 탓하겠습니까마는 내 남편이라는 사람이 그토록 이중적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먼저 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희 부모님은 20대 초반에 저를 낳으셨습니다. 엄청 빨리 애를 가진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둘째를 만들려고 노력하셨는데 뜻대로 잘 안 되다가 부모님 연세 40 중반에 늦둥이를 보셨는데 그게 제 여동생입니다. 남사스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기다렸던 둘째라 엄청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엄마는 노산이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셨고 다행히도 자연분만으로 동생을 순산하셨어요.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동생은 자라면서 제가 어렸을 때 모습이랑 점점 똑같아지는 겁니다. 아무래도 늦게 얻은 아이다 보니 오냐오냐 키울 수도 있었지만 부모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럴수록 더 엄격하게 키우셨죠. 그러다 보니 동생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누구한테 손가락질 한번 받아본 적 없을 만큼 올바르게 컸습니다. 거기다 동생이 조금 자라고 나서는 거의 제가 엄마처럼 옆에 붙어 있었어요. 너무 사랑스러웠거든요. 놀이동산이나 수족관, 그리고 동물원 등등 제가 직접 데리고 다닌 적도 많아요. 그러다 취업을 하고부터 저는 월급을 받으면 무조건 10%는 따로 빼놓습니다. 그 돈은 오로지 동생을 위해서만 쓰는 거죠. 거의 20살이 차이나는 동생에게 저는 때로는 친구처럼 혹은 엄마처럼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이하다면 특이할 수 있는 저희 자매관계에 대해서도 한점 부끄러움 없었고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런 우리 가족 스토리를 잘 알고 있는 시어머니 그딴 이야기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저는 35세 늦은 나이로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아들 둘의 장남이었고요. 저희는 7년을 만나고 결혼을 했는데 연애 초기부터 남편은 제 동생을 잘 챙겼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는 남편과 데이트를 하는 것보다 동생이랑 시간 보내는 게 더 좋아했을 만큼 귀여운 동생에게 푹 빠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데이트를 하기 위해 제 동생도 자주 데리고 다녔던 것 같아요. 바보같이 그런 남편의 모습을 정말 제 동생을 아끼고 귀여워한다고 생각을 했네요. 이미 딸같이 느껴지는 동생이 있어서 그런지 저희 부부는 아이는 낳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남편이나 저나 그냥 여유롭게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다가 가자는 주의거든요. 그렇게 둘이 열심히 벌고 모으고 해서 저희는 두 번의 전세 계약을 끝으로 저희 집을 가지게 되었어요. 남편이나 저나 둘 다 전문직이라 벌이도 괜찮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방송 광고 관련 일을 하는데 불경기도 안 타고 전망이 아주 좋은 편이죠. 아무튼 결혼하고 5년째, 그러니까 저희가 자가로 이사를 했던 그 해에 동생은 대학 입시의 쓴맛을 봤어요. 지방이긴 해도 학교에서 공부를 곧잘 했었는데 원하는 대학에 그만 떨어져 버린 거죠. 선택은 두 가지였어요.
그냥 다른 곳을 다니던지 아니면 1년 재수를 하더라도 정말 가고 싶은 대학에 다시 한번 도전할 건지 말이에요. 공부를 못했으면 모를까 성적이 꽤 좋았던 동생이라 부모님도 저도 동생이 재수를 하기 원했어요. 하지만 친정집 근처에는 괜찮은 재수학원이 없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제가 살고 있는 서울에서 동생이 재수를 하길 바라셨죠. 막둥이를 이대로 포기시키기에는 너무 안타깝다고 하시면서 마침 언니가 서울에 있으니까 딱 1년만 데리고 있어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하나뿐인 동생을 위해 그 정도도 못해주겠냐, 얼마든지 괜찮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당연히 남편도 좋다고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상의는 해야 하니 형식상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난색을 표하면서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평소에 살가운 성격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자주 얼굴 보고 한지라 설마 거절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남편 말은 이랬어요. 가끔씩 보는 거랑 함께 생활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요. 처제가 있으면 자신이 집에서 편하지가 않다고 서로 불편할 것 같은데 웬만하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라더군요. 솔직히 말하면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는 느낌까지 들었어요. 이미 동생이랑 부모님께 거의 된 것처럼 말해놨는데 남편이 거절 의사를 표하니까 말이죠. 어떤 측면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이해도 되었어요. 평소에도 워낙 깔끔을 떠는 데다 자기만의 공간이나 무언가를 간섭받는 걸 무지 싫어했거든요. 그렇다고 동생을 혼자 지내게 할 수도 없었고 친정 부모님은 자영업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동생을 따라 올라올 수도 없었습니다. 사실 재수라는 게 그냥 집에서 공부만 해서는 효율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학원도 좋은데 다니고 무엇보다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옆에 많아야 정보도 얻으면서 면학 분위기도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왕 재수하는 거 최적의 조건에서 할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남편에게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남편이 신경 쓰이는 일은 최대한 없게 할 거고, 그리고 어차피 재수학원에 다니게 되면 아침 일찍 나가서 밤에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집에서 거의 잠만 자는 건데도 안 되겠냐고요. 하지만 남편은 단칼에 싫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고집부리지 않고 알겠다고 했죠. 부모님과 동생에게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사실 정말 입장이 곤란하긴 하더군요. 당연히 사위가 괜찮다고 하실 줄 알았던 부모님도 엄청 당황하셨어요. 물론 서운하다 말씀도 직접 하셨고요. 그렇지만 원망을 하거나 비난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건 동생도 마찬가지였죠. 형부가 불편할 수도 있을 거야 라며 말하는데 심경이 복잡하긴 했습니다. 언니로서 해줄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다행히도 동생은 이모네 집에서 지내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모네 집은 서울은 아니지만 인접한 경기도권이에요. 비록 정해놓은 학원을 다니려면 저희 집에서 다니는 것보다 훨씬 멀었지만 그래도 혼자 지내게 하는 것보다는 낫다고 다들 판단을 했어요.
이모도 저한테 그러시는 겁니다. 데리고 있는 건 문제될 게 없지만 아니 동생을 겨우 1년 데리고 있는 게 어렵냐고요. 뭐라고 대답할지 몰라서 그냥 얼버무리고 말았는데 아무래도 남편한테 좋은 감정이 생길 수는 없었죠. 실제로 동생은 이모네 집에서 지내면서 꽤 불편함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모 식구들이 딱히 눈치를 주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불편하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이면 저희 집으로 놀러오라고 했습니다. 동생은 속옷빨래 등은 늘 저희 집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모부도 계시다 보니 속옷빨래는 도저히 못 내놓겠더랍니다. 그렇게 찾아오는 동생에게 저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만들어주곤 했어요. 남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데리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숨통 트일 구멍 역할 정도는 해주고 있었거든요. 동생의 재수기간 내내 남편에 대한 서운함이 계속되었지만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려고 많이 노력하며 보냈습니다. 동생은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수능을 이전에보다 훨씬 우수한 성적으로 마무리했고 드디어 목표로 하던 대학에 합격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기숙사에서 학교 생활을 했는데 주말이면 더 이상 저희 집에 안 오더라고요. 동생 말로는 자기가 남들보다 1년을 뒤처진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그만큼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주말이면 알바하고 공부하기 바빴네요. 원래 타지 생활에서 가장 서러울 때가 바로 아플 때라고 하잖아요. 공부도 좋고 알바도 좋지만 제발 건강만큼은 잘 챙기라고 그렇게 당부를 했건만 아니나 다를까 하루는 동생이 아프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 당시 독감이 한창 유행일 때였는데 동생은 고열에 너무 힘이 든다고 울면서 말을 하길래 저는 깜짝 놀라 바로 동생이 있는 기숙사로 찾아갔습니다. 실제로 동생은 온몸이 불덩이더라고요. 그 길로 동생을 데리고 응급실로 갔죠. 응급처치를 하고 어느 정도 열이 가라앉았을 때 다시 기숙사로 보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남편은 이거 가지고도 트집을 잡아대더군요. 자기한테 미리 말은 해줬어야 하지 않냐면서 집에 들어왔는데 처제가 있어서 깜짝 놀랐다네요. 아니 다른 일도 아니고 애가 너무 아파서 정신없이 병원부터 데려가느라 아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남편한테 오늘 내 동생 데리고 가도 되냐고 허락이라도 받아야 한답니까? 아무리 개인주의인 남편이라고 하더라도 이때는 진짜 화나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내 동생한테 무슨 다른 감정이라도 있나 의심까지 들었네요. 저는 남편한테 그랬어요. 처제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면 일단 몸은 괜찮아졌냐 같은 안부부터 물어야 정상 아니냐고요. 뭐가 그렇게 불편하고 못마땅한 거 투성이냐며 따졌습니다. 안 그래도 걱정돼 죽겠는데 남편이라는 사람이 그게 할 소리냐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감기로 죽는 사람 없답니다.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날 남편이랑 아주 대판 싸웠네요. 우리 집에 내 동생이 오는 걸 왜 당신 눈치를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끝까지 자기 의견만 주장하더군요.
함께 사는 부부라고 해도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우리 집에 저 외에 다른 사람이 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답니다. 솔직히 이때까지는 그러려니 하고 참았었지만 도저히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고요. 며칠 동안 저희는 말다툼을 이어갔고 결국 별거까지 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동생은 자기 때문에 언니랑 형부가 싸운다며 미안하다 사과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동생의 미안하다는 말에 더 열받아서 남편이 진심으로 사과하기 전까지는 원래의 관계로 돌아갈 생각이 없었죠. 그렇게 별거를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원래도 지병이 있으셨는데 한밤중에 호흡이 끊어져 응급실로 모시고 갔는데 그땐 이미 늦었다고 하더군요. 저도 마음이 아프고 슬펐지만 시가 식구들의 상심에 비알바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남편을 위로해주다 보니 어느새 다시 예전처럼 지내게 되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하더군요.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어머님께서 가장 상심이 컸습니다. 그래서 밥도 잘못 챙겨 드시다 보니 동서네에서 지내고 계셨거든요. 사실 그전부터 동서는 시어머니랑 같이 살기를 원했어요. 우리야 딩크족이니 아이가 없다지만 그쪽에는 애가 둘이나 있거든요. 아무래도 어머님을 모시게 되면 불편한 것도 있겠지만 맞벌이를 하는 동선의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애들을 봐주시게 되면 편할 거라는 이야기를 종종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이제부터 우리가 어머님을 모실 거라고 하대요. 아니 지금 동서네에서 잘 지내시는 걸로 아는데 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죠. 그러니까 남편이 한다는 말이 아버님 돌아가시고 느낀 게 많답니다. 거기다 동생 내 집에 있으면 애들한테 치여서 고생만 한다며 우리 집에서 편하게 모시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어머님이랑은 이야기가 끝난 거라고 저희가 쓰고 있는 큰 방을 내줄 거랍니다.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소리도 어느 정도지 입만 열면 상대방에 대한 예의나 배려 어쩌고저쩌고 하던 인간이 시어머니를 모시는 중요한 문제를 혼자 결정을 하다니요. 그래서 남편한테 바로 따졌어요. 그렇게 중요한 문제를 왜 나랑 미리 상의도 안 하고 멋대로 결정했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을 모시는 건 다른 차원의 문제라네요. 상의를 하고 말고 그럴 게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는 거랍니다. 제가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절대로 싫다고 했죠. 어머님이 지금 계실 데가 없는 것도 아니고 동서랑 아주버님은 이미 자기들이 모시겠다는 식으로 말까지 하지 않냐. 근데 왜 굳이 나보고 어머님을 모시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예전에 내 동생 재수할 때도 당신이 극구반대해서 이모네 집에서 힘들게 지낸 거 벌써 잊은 거냐고. 그건 그렇다 쳐도 저번에 내 동생 아파서 우리 집 데려왔더니 그때 네가 무슨 소리 했는지 잘 좀 기억해보라 했습니다. 내 동생은 안 되고 니네 엄마는 되는 이유를 나한테 납득시키지 못하면 이 집에서 어머님 모실 생각은 접으라고 말하고는 큰 방으로 문쾅 닫고 들어가 버렸죠. 남편은 한참을 거실에 있더니 그냥 나가버렸고요. 비록 동생 문제로 자주 싸우기는 했어도 이 정도까지 말이 안 통하는 인간인 줄을 몰랐어요. 진짜 하루도 같이 살기가 싫더라고요. 사실 이때 이미 이혼은 거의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사과라도 하면 어쩌나 다시 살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오히려 걱정이 되었던 걸 보면 말이에요. 다행히도 남편은 정말 쓰레기가 맞더라고요. 다음날 저녁에 최종 통보랍시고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 살고 있던 집 내놨답니다. 집 팔리는 대로 어머님 모시고 올 거라더군요. 돈 욕심에 어머님을 모셔오는 건가 싶었는데 아주버님이랑 집 한 돈은 반씩 나눈다는 걸 보니 그건 또 아닌 것 같았어요. 진짜로 어머님을 모시고 싶은 마음만큼은 진심인 것 같더군요. 제가 싫다고 하면 어쩔 거냐니까 남편은 길게 한숨을 쉬더니 저보고 나가랍니다. 그 와중에 이혼 이야기를 남편이 먼저 했다는 게 짜증나고 자존심이 상했네요. 아무튼 저는 그 길로 변호사 사무실로 갔어요. 다행히 아이도 없었기 때문에 재산 분할만 잘하면 되었죠. 당시 집 명의는 공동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집을 가지는 쪽이 상대방 지분만큼 현금으로 지불을 해야 한다길래 제가 한다고 그랬습니다. 집값이 오른다는 소문도 소문이지만 남편 쫓아내고 동생이랑 살 곳이 필요했거든요. 처음엔 남편도 자기가 집을 가질 거라며 저보고 나가라고 계속 주장을 했지만 어머님 집이 안 팔리다 보니 결국 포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이혼을 하게 되었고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시작부터 단추를 잘못 끼운 것 같아요. 저와 자기에게 다른 잣대를 들이대는 남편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준 것부터가 제 잘못이었네요. 그 후로 제 동생은 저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졸업도 하기 전에 벌써 인턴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정말 대견할 뿐이네요. 이혼을 하고 난 뒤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처음부터 저라는 사람은 결혼이랑은 어울리지 않았구나 하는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냥 동생이랑 이렇게 자유롭게 사는 게 훨씬 좋으니 말이에요. 앞으로 제게는 대략 살아온 날만큼 인생이 주어지겠죠. 그 남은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게 저와 제 가족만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